미도리도 가? 가자, 미도리도. 오.
어, 오늘 바람 괜찮네.
오늘 어떻게 날씨 괜찮으신가요?
아, 예, 괜찮아요.
몸 상태 괜찮으신가요?
예, 쌩쌩합니다.
우후, 대기시.
야이씨, 시간이 딱 떨어지는데.
차 입도하는 것도 열한 시 오십 분에 있어요?
민증을 챙겨오지 않는다. 왜 안 챙겨줬어?
그, 그거는 저희
출발합니다. 설구는 기절.
역시.
걔도 얼마나 해?
어, 반팔 반바지 입고 왔어도 됐겠다.
그니까 아, 날씨가 엄청 덥네. 어서 오세요. 엄마야.
안녕하세요.
개도 막걸리의 맛은 뭐다?
첫 키스 할 때처럼 달콤하고 부드러운 여수 개도 막걸리. 하지만 난 아직 첫 키스를 안 했다. <laughs> 끝났다, 끝났다.
아, 서대회 갈치.
진짜 끝났다. 소주 네 병짜리다.
와, 양이 장난 아니야. 어때?
음.
말해 뭐해.
이게 그 뭐랄까,
음, 첫 키스에
저 울릉도에서 온, 울릉도에서 와서
서대가?
여수 앞바다에 잡힌 느낌?
바닷가 안쪽인 거고 우리는 계단 내려와야 돼서 여기로 가서 저 위에 한번 가볼까?
직진?
일단 한번 해볼까?
<clears throat> 저 저인가 본데.
어, 어. 맞아.
안녕.
제발.
오.
와, 벌써 텐트가 <gasps> 어우, 좀 많네? 오, 아직 휴일인데도 많이 와 있네요. 도착했습니다. <gasps> 예쁘다. 자리를 보게. 와, 어, 여기 괜찮은데요? 밑에?
그러니까 여기 여기 친다고.
아, 일단은 짐을 좀 내려볼까.
나도 뭔가 좀 밑에도 내려가 보자.
너무 무거워서 안 되겠어. 저기 텐트 자리 좋다. 이 자리가 좋다고 하긴 하던데.
미끄러지지 마. 아니, 너 쫄보들은 여기 <laughs> 수밖에 없어.
여기? 넓어서 좋은데요?
응, 응. 여기 평평하고.
있죠? 응. 자연폴 때 부서질 것 같은데 오빠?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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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
설사. 타프는 포기하고 텐트를 치는 삼인!
진짜 편하다.
Good, good!
이게 안락인가?
아, 텐트 피칭이 끝났습니다. 어떠세요, 다들?
와, 끝났다.
아.
신나요.
<laughs> 지금 여기 뭐야? 돌.
아니, 다른 데는 그거 하나씩밖에 안 썼는데.
<laughs> 근데 우리가 바람 막아줄 그런 곳이 아니야. 우리는 윗부분이어가지고.
아, 성도 다 졌네, 동생이가. 개도 막걸리.
와.
자, 수종아, 앉아 먹어.
아, 그거, 그거. 아, 그거.
화장실 가는 길 너무 힘들다. <laughs> 지팡이 뭐야?
여러분, 개도 오지 마세요. 속지 마세요. <laughs> 화장실이 없어요.
다들 화장실 다 어디 가는지. 우리만 화장실 가는 거요. 대단해. 어, 대박.
오, 여기도 있어. 어, 이거, 이거 까볼까?
<laughs> 빨리빨리. 빨리 가요.
여기, 형, 여기 주운 거 많아, 여기.
한번 까보자. 있나? 오! 이만큼이나 주웠어요.
와, 대박.
와, 개도 밤 토실토실 맛있겠다.
오빠 머리가 이렇게.
오기 진짜 힘들다.
아, 마늘 냄새, 마늘 후레이크.
파김치, 상추 샐러드, 삼겹살,
버섯 다 넣었어?
아니, 더 있어.
음, 삼겹살 좀만.
개도 막걸리. 여수 왔으니까 잎새주 먹어줘야지.
음, 여수는 입세주야 또?
요새 전라도 잎새주지. 음. 힘들게 기도를 저희를 위해 오시고 괜찮으신가요? 그럼 짠할까요 우리?
자,
짠에 살아나네.
짜는 애 자야 돼.
앉아서 먹는 자식모드.
나.
오빠 괜찮아?
응.
맥주 한잔 해.
그럴까?
뭐야, 저 연기야 뭐야?
어떻게?
진짜 가식적이야.
무슨 톤이야? 꽁트톤?
안녕.
Hi.
잘 잤나요?
아, 아주 잘 잤습니다.
어, 바람이 정말 심했는데 잘 자시더라고요.
아, 네네. 어제 소주 두 병 까고 시원하게 잤습니다. 아, 잎새주가 독하네요.
안녕.
바다가 참 예쁘죠? 아, 다들 텐트가 많아지는데 우리는 갑니다. 완전한 완벽한 이건 스커트다, 스커트.
진짜 장난 아니야.
아, 감사합니다. 아, 아, 수고했다. 다들 수고했다. 무사히 도착합니다.